역대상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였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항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아우 아비세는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세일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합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그 손에 든 창이 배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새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사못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부사 사람 시부게와 아호아 사람 일레와 느도밧 사람 마하레와 느도밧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사람 사계의 아들 요나당과 하랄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아들 엘리발과 무게라사람 헤벨과 블론사람 아히야와 갈멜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몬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잡은자 베롯사람 나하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햇 사람 우리야와 알레 아들 사박과 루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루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박과 아세드라 사람 우시야와 아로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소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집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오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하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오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도 사람 예후와 기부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한안과 그데라 사람 요사박과 엘루세와 여리묵과 부아랴와스마리아와 하룹 사람 스바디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암이며그 돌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디아더라. 갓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위세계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세리요 둘째는 오바디아요 셋째는 엘리아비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요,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짜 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마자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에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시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할 때에 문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문하세 집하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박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박과 엘리후와 실르데이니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위세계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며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위세계로 나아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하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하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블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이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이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수불롬과 납달리까지도 낙위와 낙타와 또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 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괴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며 묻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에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마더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랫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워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랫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어 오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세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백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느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무리가 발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함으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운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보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